음, 싫어. 안녕하세요, 민트예요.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? 오늘은 추석을 맞이하여 가족들에게 추석 선물을 배달하는 신선한 미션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길진 않지만 재밌게 보시고 남은 연휴 넉넉한 웃음과 함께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들 아시죠? 그럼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난 차를 구해야 돼. 아, 여기 버기 있다. 어, 버기 아니네? 내가 뭘 본 거지? 어. 음, 싫어. 음. 야, 쫓아오지 마! 야! 나 바빠. 야, 쫓아오지 말라고. 오, 야, 뭐야, 얘 또. 야, 스쿼드네, 참, 이거. <laughs> 아, 맞다. 이거 스쿼드였다, 참. 우리 아빠는 과일을 좋아해. 하지만 아빠한테는 힐템을 갖다 드려야 하네. 어, 여기 좋은데. 과일 맛 나는 힐템이다. 어, 오렌지 주스 맛? 어, 오케이. 섬광. 오, 뚜껑. 좋았어. 힐템 사 종이니까, 오, 연마. 오, 일조끼. 아주 순조롭구만, 이거. 아, 먹고 싶다. 아유, 먹고 싶다. 아씨, 너무 먹고 싶다. 흔치 않은데, 삼각바. 오빠한테 삼각바 선물하고 싶은데. 일단 오빠한테 가야겠다. 요즘만 보고. 아니야, 삼립 세트 안 가. <laughs> 미안해. 잘못 생각했어. 자, 이제 오빠한테 배달 갑니다. 우리 오빠는 여기 살아. 우리 오빠 이 집 살아. 우리 오빠 얼굴 그려놨어. 내가 저번에. 오빠 선물 왔어. 일 조끼, 일 뚝, 일 가방이야. 추석 잘 보내.
나 갈게. 이거 다시 먹어도 되나? 안 되겠지? 선물이니까. 어, 여기 또 있네. 이것만 가져가야겠다. 훔쳐가. <laughs> 오빠네 집에서 훔쳐가기. 문단속은 해야지. 이제 아버지한테 가야 되는데, 잠깐만, 힐템은 다 있는데 그게 필요하단 말이지? 수류탄이랑 화염병. 오, 좋았어. 이제 화염병만 나오면 된다. 화염병이 얼른 나와야 되는데. 어, 나왔다. 가자. 이제 배달만 가면 돼. 이제 아버님한테 힐템을 갖다 드리고 어머니한테는 투척을 다 갖다 드리면 돼. 좋다 좋다. 강북 아버지부터 만나뵈러 가야겠다. 아버지, 저 왔어요. 어, 우리 아빠네. 백팔 동. 아버지, 이거 제가 이거 너무 많이 드렸다. 아, 어머니, <laughs> 어머, 아, 어머니는 잘못 드렸네. 아유, 어머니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줬다 뺏는 게 아니라 했는데. <laughs> 어머니 죄송합니다. 추석 잘 보내세요. 저 갈게요. 아이, 안 나오셔도 돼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이제 아빠한테 가자. 됐다, 됐다. 이거 성공이다. 이거를 성공 못할 리가 없어. 약도 이렇게 많은데. 좋았어. 어우, 어, 어, 헛것을 봤네. 아우, 나 막혀져 있는 줄 알았다. 여기. 녹색 자전거 아니고 우리는 분홍색이, 아니, 저기 주황색이던데. 우리 아버지는 여기 사셔. 아버지, 좋아시오. 뭐였더라? 아, 이건가? 아버지, 좋았어요. 어? 아버지, <laughs> 아버지 오다 먹으시오. 우리는 분홍색이, 아니, 저기 주황색. <laughs> 아버지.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. 아이, 아버지, 제가 다른 집에 배달했었네요. 아버지, 여기 가지고 와시오. <laughs> 아이, 추석 잘 보내세요. 저 갈게요. <laughs> 아, 나 큰일 날 뻔했네. 나도 모르게 막 열심히 달려보자, 이제. 와, 진짜 나도 깜짝 놀랐다. 나 아무 생각 없이 먹어버린 거 실화야?
그래도 미션 클리어. 으잉! 이 자기장이 이제 아파가지고 들어가서 달려야 될 것 같아. 근데 애들이 사십 명이나 남았어. 근데 게다가 솔쿼드라서. <laughs> 야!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돌아야겠다. 진짜 그만 가고 돌아가자. 돌아가. 아이고, 목에서 소리 났다. <laughs> 어허, 개구리 들어가 있어. 으잉! 이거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동 거리가 되는 건가? 멀리서 멀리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저쪽에서 왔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났으면 저기 없는 건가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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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네. <laughs> 어, 있네. 왜 말 안 해줬어? 몰랐잖아. 하지 마. 아, 뭐야, 하지 마. 제발. 어, 제발. 어, 다행이다. 제발. 아, 제발. 어, 제발 빠지지 마. 하지 마. 으잉. 온다. 어, 연료 없네. 어떡해. 차 어디 훔쳐갈 때, 엄마, 저기 엄청 싸워. 어, 어, 잘못했어, 잘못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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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, 안 갈게, 안 갈게, 안 갈게. 연료 없는데, 연료? 연료 없는데? 연료 없는데? 연료 없는데? 아, 아, 나 죽었다. 이동거리 어딨어? 이동거리 안 나오는데? 야, 이동거리 안 나와.